이 시간에는 기적의 주인공 월기총 이런 제목으로 우리 김동진 목사님 나오셔서 설교해 주실 때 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은혜로운 기도 그리고 찬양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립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네 하나님은 유일하신 여호와시니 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이 말씀을 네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고 앉았을 땐지 일어날 땐지 누웠을 땐지 갈 땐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고 이 말씀을 입에 붙여 표 삼고 문목에 붙여 규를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이 한 절이 지켜지느냐 안 지키느냐에 따라서 개인도 가정도 교회 나라도 하나님 복을 받느냐 못 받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기적을 체험하느냐 못하느냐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사실 이 기적이라는 말이 제가 국어사전을 찾아봤더니 사람이 할 수 없는 거 어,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 초자연적인 일이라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말하는 기적은 아, 뭐 힘든 일 어, 쉽게 해결됐다, 아, 사람들이 기적에 말하지만 그런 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이 하신 일. 그래서 정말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와서 찬양하고 증거할 수밖에 없는 일, 그런 걸 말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니까요 많더라고요. 시편 기자도 아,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기적을 찾아봤더니 너무 많은 거예요. 셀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부터 기적을 좀 찾아서 어, 셀 수가 없어서 그냥 놀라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이 땅에 태어난 것 자체가 기적이더라고요.
뭐 멀리 살 거 없어요. 이 땅에 태어난 내가 태어났다고 하는 것 자체가 기적이에요. 또 이제 신앙적으로 생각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자체가 또 기적이더라고요. 이거는 엄청난 기적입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게 엄청난 일이잖아요. 야곱아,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한 시간 말씀하시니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이 김동진아, 내가 너를 창조했고 내가 너를 지었는데 내가 너를 구속했고 너는 내 것이라. 엄청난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 각자에게 너는 내 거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내 거야. 내가 내 아들 생명을 그 피로 값주고 산 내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 책임져 주신다고 말씀하셔요. 아멘. 어떻게 책임지시냐면 손바닥에 이름을 새겨놓으시고 한시도 오늘 떠나지 않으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신, 보호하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런 거 하나를 생각하면요, 좋은 일이 나죠. 어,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가 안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저는 이사야 사십삼 장에서 세 단어를 찾아냈습니다. 일 절 너는 내 것이다. 십 절 너는 나의 증인이다. 이십일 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할 자다. 내가 너를 구속하는 것, 구원하는 것은 나를 찬송하기 위한 거야. 이 말씀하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성경을 읽어보니까요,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어요. 우리가 갈 나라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인데, 천국이란 말은 영원한 나라인데, 우리가 반드시 한 번은 죽고 다시 한번 살아나서 이제 죽지 않을 몸으로 변화되어서 영원히 하나님과 상태인데, 그 하나님 나라에서 할 일이 뭔가 하면 계시록에 이렇게 알려주더라고요. 창조자 하나님을 찬양하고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에요. 그래서 영원히 천국에서 할 일을 이 땅에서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요? 날마다 찬양하는 거죠. 아멘. 창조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찬양하며 사는 거예요. 그 사람이 천국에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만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기적들을 체험하고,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마지막에 말씀하신 대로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그 찬양을 하루 일곱 번씩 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역사가 있게 되기를 바라고 우리 월구총에서 이런 일을 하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목표와 목적, 이게 헷갈리는데, 그렇죠? 목적, 목표 같은 것에 틀린 거죠. 제가 성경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했어요. 우리 목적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목적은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인정한, 그리고 하나님 주신 지혜를 가진 역사상에 가장 지혜롭단 말은 솔로몬이 마지막에 결론을 이렇게 말하네요. 내가 모든 걸 다 이제 미리 다 봤는데 일의 결국을 다 들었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그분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인생의 본분이라. 하나님을 선악간에 심판하신다. 이렇게 결론을 짓더라고요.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개인을 통해서, 우리 가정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나라를 통해서, 모든 선교단체 통해서, 우리 월기총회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는데 어떻게 영광을 받으시겠는가 하는 거죠. 어떻게 할 때 영광 받으시겠는가. 요한복음 십칠 장에 보면 예수님의 기도가 나오는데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 땅에 와서 아버지가 하라고 한 일을 다 이루어드려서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해드렸사오니 창세 전의 영광을 돌려주십시오. 아멘. 그리고 우리가 하나가 된 것처럼 나를 따르는 모든 자도 하나가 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 아버지께서 하라고 하신 일을 다 이루어드린 거예요. 목마르다도 뭐 그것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하셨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약간 예수님께서는 삶의 이 땅에 우리 사람으로 오셔서 하신 삶의 목표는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건데, 그러면 우리도 어떻게 할 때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겠는가 하면 우리 목표는 예수님을 닮는 거예요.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수단과 방법은, 할 수 있는 능력은 예수님을 닮아갈 때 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에 범사에 그리스도까지 자랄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전 참 평생 목회를 뭐 많이는 안 했지만 삼십삼 년 했는데요. 목회학을 강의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목회가 뭐냐. 바울은 한 절로 설명하더라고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에, 십일 장 일 절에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여러분, 이게 어떻게 생각하면요, 쉬운 것 같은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했으면 쉬울 것 같아요. 여러분, 내가 평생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이렇게 몸부림치고 노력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십시오 했다면 쉬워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바울 자신을 본받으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한테, 모든 성도들한테 나를 본받아라 자신 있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런 면에서 우리가 죽으나 사나 힘쓰고 애쓸 것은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예수님을 닮으려고 하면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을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모든 기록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읽을 때 비로소 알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하면 성경을 안 읽고는 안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은 믿음 있는 사람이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여러분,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근데 믿음은 들으면서 난다 그랬어요. 들음은 말씀이라고 그랬는데 이 말씀에 대해서 예수님은 한 절로 또 설명하더라고요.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모든 성경은 나에 대해서 증거하는 것이다. 아멘. 그래서 성경 전체는 예수님에 대한 얘기라고요. 어떤 얘기입니까? 제사장이시여, 왕이시여, 선지자시여, 하나님이시다. 그게 구약 내용이고, 구약 내용대로 예수님 자신이 제사장이시여, 왕이시여, 선지자시여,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증거하시는 거죠. 예수님 자신을 증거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을 행하셨는데 기적이 목적이 아니고 그 기적을 통해서 내가 메시아다, 구세주다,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믿으라는 거죠. 그래서 내 말을 못 믿겠냐? 그러면 내가 행하는 일을 보고 믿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뭐 책에 나와 있으니까 하나하나 설명 안 드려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신들을 증인으로 세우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증인, 하나님의 행하신 놀라운 기적을 나를 통해서 증거하기를 원하시는 증인으로 세우셨다는 사실을 생각하시고 감격하시면서 증인으로 자라십시다. 아멘. 그런 면에서 우리 월기총이 하나님이 기적을 행하시고 증거하는 월기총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체험을 해야, 경험을 해야 증거할 수 있죠.
죽었다 살아나야, 암병에서 고침 받아야, 사십 년에 눈이 떠져야, 아, 그걸 증거할 수 있잖아요. 저는 폐암 말기로 죽으려다 하나님 전능하시죠. 한마디 기도로 살려주셔서 목사가 되고 지금 증인노릇 하는데, 저는 이런 얘기를 하면서요, 한 가지 꼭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증인이라는 말을 이제 실제적으로 적용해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런 말씀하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너무 원망하고 불평할 때 하나님이 화가 나셔가지고 다 멸하고 너를 통해서 시작하겠다. 그러니까 모세가 중복을 해서 하나님께서 용서를 하시지만, 근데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 귀에 들린 대로 너희 말한 대로 내가 시행하겠다.
아멘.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 말 한마디 한마디 하나님 들으시고 내가 말 한마디 그 말대로 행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어, 이 말씀을 팍탁 생각하면서, 아, 말 잘해야 되겠네. 그러면서, 야, 나를 증인이라고 하셨잖아. 그러면 이렇게 기도하자. 하나님, 증인으로 잘하겠습니다. 사용해 주세요. 아멘. 우리 한번 같이 해봅시다. 증인 노릇 잘하겠습니다. 사용해 주세요.
사용해 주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증인으로 세우셨는데, 증인으로 잘하겠다는데 증인 될 수 있도록 기적을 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입술의 열매거든요. 그 기적을 체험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감사가 있더라고요. 감사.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구원을 보리라 했거든요. 이 감사야말로 이 기적의 방편이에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이 이해가 안 되잖아요. 정말 힘들고 어려운데 사면초가이고 정말 그 죽었구나 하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나를 본받으라 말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더라고요. 하나님, 내가 정말 사면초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살 소망이 끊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하더라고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라는 것을 깨닫고 감사해요. 그리고 또 두 번째 감사한데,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게 하는 위로자로 삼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범사에 감사라는 말씀 기억하면서 지금 어떤 상황이 있든지 간에 그 상황에서 하나님 기적 행하실 것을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고 기도하면서 기적을 체험하셔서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는 위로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 읽을 때, 기도할 때, 찬양할 때, 하나님 의지할 때, 아니 기적이 일어나는데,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나님이시니까 그렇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도요 사람으로 오셨잖아요. 사람으로 오셔서 히브리서 보면 말씀은 통곡의 기도를 하시면서 하나님께 응답받았다고 고백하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할 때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찾아보면요, 어떻게 하다 봤더니 예수님은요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통독하고 통달했더라고요. 열두 살 때 성전에 가서 랍비들과 대화할 때 랍비들이 쩔쩔맵니다. 그리고 삼 일 후에 부모가 찾아가지고 왜 여기 있냐고 그럴 때, 아이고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 모르십니까? 엉뚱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는 벌써 어렸을 때 성경 전체를 읽으시면서 자신 누군지를 알았어요. 아멘. 성경 통독의 원조가 예수님인 것을 알았습니다. 사십 일 금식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실 때 예수님께서 그 모든 시험에 대해서 신명기 암송한 말씀으로 다 물리십니다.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성경 암송의 원조가 예수님이더라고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틈만 나면 기도하셨어요. 한여간 곳에 가셔서 산에 올라가셔서 뭐 틈만 나면 철야기도, 산기도, 모든 기도의 원조가 예수님이더라고요. 부인 뭘 아시겠죠? 우리 초대교회에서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참 철야교회가 다 뜨거웠습니다. 정말 철야했어요. 밤새 기도했다고요. 어, 부흥회 뭐 일주일 할 때 쌀 싸갖고 하고 십리, 이십 리 가가지고 부흥회 참석을 했어요. 저도 그랬어요. 그렇게 뜨거웠다고요. 그때 기적이 많이 일어났잖아요. 그런 그 우리 어, 먼저 믿은 분들의 믿음, 기도, 말씀 운동, 성경 강해 운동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부흥이 되고 교회가 부흥되어서 하나님께 복을 주셔서 세계 민족 뛰어난 지도자 된 국가로 만들어 가신 줄로 믿습니다. 여기 마지막 시대 월기총을 통해서 이를 더 확실하게 하시기 위해서 시작하셨는데, 그런 면에서 기적을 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닮아가면, 예수님처럼 우리가 하면, 그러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사랑, 제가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참 한심한 게 있어요. 모든 교회 안에서 제자훈련 하잖아요. 제자훈련. 뭐 큐티 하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성경 읽고 그 의미를 깨닫고 생활에 적용하고 참 좋죠. 이것이 제자훈련으로 그냥 끝나버리면 안 되는 거죠.
제가 발견한 것은 예수님께서 이 정도는 돼야 내 제자다 하는 그 기준이 있는데 그 기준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를 사랑한 것처럼 너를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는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말씀 안에 거해야 되고 많은 열매를 맺어야 되고 누구보다도 무엇보다도 자신보다도 주님을 더 사랑해야 되고 십자가를 지어야 되고, 이게 주님의 제자라는 거예요. 근데 이 새 계명, 내가 너를 사랑한 것처럼에 대해서 요한 사도는요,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중요하지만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 중요하더라고요. 그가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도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시 마땅하다. 여러분, 아찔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제자 조건은요, 새 계명인데 사랑하는 건데 그 사랑은 목숨을 내주는 거예요. 원수까지. 여러분, 이 예수님의 제자 기준에 의해서 우리 교회가 제자 훈련을 했다고 하면 세상으로부터 조롱과 비웃음을 당하겠습니까? 이렇게 지금 현재 상태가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월기총에서 다시 한번 예수님의 제자 조건을 확실히 알고 그 제자의 기준에 맞는 제자가 되시고 제자를 삼는 일을 감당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인정하시는 제자가 되어야지. 그렇잖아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명령도 그렇잖아요. 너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마지막 명령인데 지켜져야 되는데, 아, 제자가 뭔지도 모르고 가서 구제나 하고 어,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그것이 설교라고 끝나면 안 되잖아요. 그건 방편이고 방편이고 어려운 사람 도와주는 거, 어, 또 먹을 거 없는 사람 먹을 거 주는 거, 이거는 목적이 아니고 수단으로 방편이고 목적은 예수님의 제자 삼으라는 겁니다. 아멘. 우리 월기총에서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인정하시는 제자를 배출하는 일을 감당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에 주님 앞에 설 때 미리 말했잖아요. 솔로몬도 그랬잖아요. 결론이 모든 선악간의 은밀한 일에 다 심판하신다고. 여러분, 심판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믿는다면 다른 사람을 심판하고 나를 심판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니까 자기가 하나님 되는 거죠. 여러분, 교회의 모든 문제들은 어디서 생기냐면 똑똑한 사람들이 자기가 하나님 노릇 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잘못한 것 때문에 공의를 위해서 내가 욕을 먹더라도 고쳐야 된다는 거지요. 이거를 잘못, 잘못도 말할 수는 없어요. 그거 왜? 필요합니다. 잘못을 그냥 지날 수는 없잖아요. 그런 면에서 지력해야 되는데, 그러나 심판은 하나님께 해야 되니까 그것만 좀 더 잘하면, 조심하면 되실 것 같아요. 잘못한 것을 그냥 인정하고 용납하고 그냥 지나는 게 아닙니다. 이건 아니에요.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될 수가 없어요. 잘못은 지적해서 회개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죠. 이것도 우리 월기총에서 해야 될 줄로 생각이 됩니다. 근데 사랑, 용서를 또 해야 되는 거예요. 용서는 잘못을 인정할 때가 용서가 되는 거지, 잘못이 없다는데 무슨 용서가 있겠어요. 저는 그 주기도문을 하루에도 수십 번 하면서 참 어려워요. 용서하는 것 같이. 여러분, 마지막 주님 앞에 설 때에 우리가 어떤 자세로 설 것인가에 대해서 비유를 통해서 많이 말씀하셔요. 착하고 충성된 종도 말씀하시고. 근데 제가 발견한 말씀 중에 가장 목표로 삼은 어, 말씀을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 사십육 절인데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집 사람들을 맡아서 때를 따라서 양식을 나눠주는 일에 지혜롭게 충성하는 종이 복된 종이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께서 미리 말씀하셨어요. 내가 반드시 온다. 내가 올 때 이 세상에 이런 일들이 일어날 거다. 그러니까 잘 분별하고 정신 차려서 준비하고 있어라. 내가 올 때 이렇게 하는 종은 복된 종이다 하고 결론적으로 말씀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미리 말씀하셨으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준비할 수 있잖아요. 어떻게 하는 것이 지혜롭게 충성하는 거예요. 어떤 일에? 하나님의 집 사람들을 맡아서 때를 따라서 양식을 나눠주는 일에. 이것이 뭘까 제가 생각했어요. 제가 깨달은 거는 언제 어디서 누구를 만나든지 그 사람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 아멘. 언제 어디서 누구를 만나든지 다 다를 거 아니겠어요. 안 믿는 사람, 교회 다니다가 실망한 사람, 낙담한 사람, 아픈 사람, 죽기 전에 이제 자살하려고 하는 사람, 별 사람 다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 사람에게 꼭 필요한 말씀. 아멘. 그래서 제가 쓴 책이 이십일 세기 상담은 성경으로 하자 이런 책을 쓴 거예요. 제가 생명의 전화 상담을 이십오 년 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어요. 전화 상담은 참 유용합니다. 얼굴 모르니까, 아, 빨리 끝날게요. <clears throat> 얼굴 모르니까 별 얘기 다 해요. 뭐 별 사람 다 있습니다. 그러면요, 일반 상담 원칙은 간단하거든요. 들어주는 거예요. 맞장구 쳐주는 거죠. 아, 그래요. 힘들었겠습니다. 어떻게 하셨어요? 그럼요, 다 나옵니다. 그럼 이제 이미 진단이 됐잖아요. 우리는 믿는 사람이고 성경 말씀을 아니까 그 사람이 필요한 말씀 알잖아요. 그래서 그 말씀을 전하고 읽게 하고 암송시켰더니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 월기총에서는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문제 해결자이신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일을 잘 감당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기적을 체험하십시다. 기적의 주인공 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짧은 시간에 다 말했어도 못했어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나를 본받으라 하는 말씀 기억하면서 예수님 본받게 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너는 내 거다 하는 말씀 잊지 않고, 너는 나의 증인이다 하는 말씀 잊지 않고, 나를 찬송할 자다 하는 말씀 잊지 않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 하신 일을 증거하는 기적의 주인공들이 되어지게 해주시고, 우리 월기총 하는 모든 일들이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